제 상대 누구죠? 아트록스인가요? 아, 이렐리아네?
말.
늙었나봐.
우와!
왜 죽을 뻔했다.
오, 샤파시. 아, 이렐 진짜 아프다. 새끼 쩌네. 따!
안녕하세요.
따! <laughs> 젠장할.
해요. 여기서 이제
아! 이렐 아까 여기 있네. 이렐 여기 있네.
아, 난 제가 아까 말한 거 왜 자꾸 생각나지?
도망갈 거야!
딜러를 잘 못한다는 거 왜 이렇게 생각나냐 자꾸.
왜 이렇게 이상하게 들리냐? 야, 내 폰을 왜 쳤는데?
이걸 또.
이거 안 될 텐데. 이렐 잘 컸다.
와, 존나 세, 이것들. 아, 형 너무 아파요.
이렇게
형 아프다고요.
강한 템 데미지
아, 더럽게 아프네, 진짜, 이씨.
가요.
사이온 가요.
사이버
따!
예, 예, 예.
끝났다, 예. 사이온은 똥 싸도 괜찮네.
뭐 착취 들거나 이러면은
나 기분 나빠. 나 평점 사이퍼즈 당했어. C 나왔어. 기분 안 좋아.
나,
거짓 못 봐서. 오.
녹사스 거마에 죽지 않냐?
안 죽어.
이러고
저마 아니야.
1차 이래놓고 캔슬.
2차 밀 것 같은데요.
오오오오.
어그로 한번 끌어놓고.
이거 안 먹고 갈게요. 안녕. 어메?
안 먹었다.
어? 승근 센데?
전화네? 전화네? 전화!
응. 형, 잘 가? <laughs> 뭐야? 뭐지? 나 은근 세네? 왜 이렇게 세지?
어, 짱세.
어, 항복이다.
너무 나왔다.
뺏어 먹었다.
아, 왜 끝났네? <laughs>
마지막에 늑대 뺏어 먹었다. 만족.
우드. 아싸, 더블 킬.
내가 왔다.
잡혔다, 이거.
에이씨 모르겠다. 어차피 죽을 거.
내가 갈게.
빨리 와줘. 아파.
레드 먹겠다.
이게 캐릭터지.
맞을만하네.
이게 정글이지. <laughs> 여기로 뺄래? 될 것 같은데?
왜 들어가?
어? <laughs> 미친놈아.
근육질.
아, 저 빡빡이다.
어휴!
병신.
와,
<laughs> 근육질 하고서 그냥 뒤져버렸네.
이래 들어갔는데 끌려나와.
싸웠지만 잘 졌다.
몇 살? 그래서.
젖잘싸도 아니고 뭐 잘 졌싸다.
오, 좀 하네, 야쏘.
잘 졌어.
잘 졌어.